직접 얘기하지 않는 걸까? 이건 우리 둘의 문제야 아닐걸? 너 알잖아 그랬다간 학교의 명예에 치명 적일 거야 학교의 실패를 인정하게 되는 꼴이니까 문제는 바로 너야 이 학교가 아니라! 미안하지만 난 여기 또날 생각이 없어 이은아 쉬워 날더 이상 막다른 길을 몰지 마. 대부분의 친구들은 내가 여기 머물길 원해. 그게 내가 여기 떠날 수 없는 이유야. 니가 언제부터 친구들이 그렇게 중요했는데 처음부터 널 포함해서 내겐 친구들이 너무 소중해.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장님이라는 그 사실들로 인해서 제발 제발 여기 떠나. 닮 너, 해도, 여길 떠나야 돼. 싸워, 왔어. 삶을, 빛을 위해, 괴로워도, 그 나의 의미를 대화는 이걸로 끝이야. 제발 좀. 너. 나의 상대로 아무것도 못해. 다뭐즈네 우리 모두를 위해서. 그래. 이만 갈게. 나도 이제 큰 말하고 싶다. 이거 나시워. 어디로 가? 별들이 가장 잘 보이는 곳. 지금쯤 그 아름다운 별들이. 분명 우리를 위해 비추고 있을 걸까르르스 같이 가자 안녕 안녕